이번에는 R의 첫 번째 시간, 분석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여기서는 R을 설치하는 방법, R Studio 설치, R 스튜디오에 대한 간단한 소개로 마치려고 해요. 그래서 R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 R 다운로드 하면은 이제 R 홈페이지가 나오거든요. 그러면은 그쪽에서 다운받으시면 돼요. 그래서 먼저 R을 홈페이지 들어가서 저 같은 경우에는 4.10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. 여기서 다운로드 R 클릭하셔서 이제 근처에 있는 서버 선택해서 클릭하시면은 다운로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렇게 R을 설치한 이후에 저는 분석을 좀 편하게 하려고 R 스튜디오를 같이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순 R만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하게 되면은 몇 가지 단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단점이 뭐냐면은 내가 분석에 이 코드 작성할 때 변수가 무엇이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예를 들면은 이제 제가 뭐 A를 3이라고 지정을 했을 때 지금 돌아가는 이 콘솔상에서는 어떤 변수들이 들어가 있는지 알지 못해요. 그걸 알고 싶으면은 리스트 함수를 써가지고 ls 이렇게 가로치고 닫으면은 어떤 변수가 있는지 알 수 있는데, 이거를 지금은 변수가 한 개가 있으니까 뭐 내가 작업 기억 속에 넣고 하는 게 문제가 없지만 나중에 변수가 되게 많아지게 되면 뭐 A도 있고 B도 있고 뭐 C도 있고 그 다음 뭐 D도 있고 뭐 이렇게 변수가 막 20개 30개 넘어가면은 이 변수들의 목록을 파악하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콘솔로만 작업하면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. 반면에 이제 R 스튜디오 작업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쪽에 보시면은 우측 상단에 변수들이 어떤 게 있는지 표시해주는 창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은 A를 추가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우측 상단에 표시가 되죠. 물론 저는 이제 이렇게 썼지만 다른 분들은 여기 view에 들어가서 이 pane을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. 설정을 보면은 view 쪽에 보시면은 이 콘솔을 left right로 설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show all pane 해가지고 어떤 것들은 지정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거는 MATLAB이랑 비슷하게 따온 것 같은데, 제가 R 스튜디오를 가지고 사용하게 된 이유도 R을 접하기 전에 썼던 프로그램이 MATLAB인데, MATLAB도 마찬가지로 변수를 입력하게 되면은 이쪽 오른쪽 상단에 표시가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작업하는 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쪽 작업 공간이 없으면은 좀 불편한 게 많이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R 스튜디오를 쓸 때 몇 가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는, 첫 번째는 지금은 이제 영상 촬영 목적으로 쓰기 때문에 이 글씨 크기를 좀 더 크게 늘리고 싶어요. 그러면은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 플러스를 누르면 되고, 맥 같은 경우에는 command plus를 누르면은 글자의 크기를 이렇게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시력에 맞게끔 설정해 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혹시라도 내가 밝은 데서 좀 쓰고 싶진 않다, 나는 시력 보호를 위해서 어두운 환경에서 더 쓰고 싶다, 그러면 툴의 글로벌 옵션으로 가서 여기 Appearance 쪽으로 가시면은 테마를 바꾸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어두운 것도 있고 밝은 것도 있고 하니까 여기서 눈에 맞는 거 선택해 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R에 대한 간단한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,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몇 가지 함수를 이용해서 경로를 설정해주고 그 경로에 있는 엑셀 파일을 읽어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